안녕하세요. 시드가 부족한 관계로 북한 바로 밑에 서식하고 있는 북한 바라기, 정은이와 몸무게가 비슷해지고 있는 한반도 평화수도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제가 최근에 올렸던 부동산 관련 영상이 예상대로 어그로가 꽤 끌렸습니다. 대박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잔잔바리 소소하게 몇몇 분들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이번에도 비슷한 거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뭔가를 비판하거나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정보성, 불인이들, 흑수저를 탈출하고 싶은 우리 불인이들 눈높이에 맞게 오늘 준비해온 건데요. 작년에 내 집 마련 영상에서 어떤 댓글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요즘에 주담대가 40년짜리, 50년짜리 나온다. 그래가지고 뭐 거기에 대한 의견이 많은 걸로 아는데 40년, 50년짜리 주담대는 젊은 사람만 되거든요. 저 이제 해당 사항 없고 아무튼 저는 디딤돌을 받았는데 상환 기간을 30년으로 끊어놨습니다. 30년 안에 갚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는데 어떤 분이 그러셨거든요. 알파카님 대출 다 갚으면 할머니잖아요. 뭐 대충 이런 반응이셨어요. 처음엔 제가 대출 금액 자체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 가지고 15년으로 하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자영업자잖아요. 뭐 직장인이 아니니까 자영업자인 관계로 내가 망할까봐, 망해서 빚을 못 갚을까봐 매달 나가는 돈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길게 끊었습니다. 근데 서류상 보면은 저는 앞으로 30년간 지긋지긋한 대출을 갚으면서 빚의 노예로 살다가 할머니가 될 운명인데 또 사람들은 그럴 거야. 아, 그 후딱 갚아버리지. 응? 괜히 오래 끊었다가 이제 더 쓰고 호구짓하고 앉았냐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몇몇 분들, 특히 불인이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좀 잘 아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래요. 최근에 뭐 50년짜리 주담대 나온다니까 금융노예 만든다, 이렇게 막 화를 내시던데요. 제가 뒤늦게 알았는데, 그러니까 대출을 받고 한 거죠. 이 주담대라는 것은 주택담보대출 이런 거는 최대한 길게 뽑아가지고 조금씩만 갚는 거다, 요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처음엔 이해를 못했어요. 빚은 갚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니까 제가 또 조별과제 조장이 된 심정으로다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봤어요. 제가 실제로도 학교 다닐 때 조장, 독박 조장으로서 활동을 했었거든요. 3년 내리, 제가 3년제를 <laughs> 나왔는데 3년 내리 독박 조장으로 활동을 했었고요. 근데 제가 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전문가 아니고 금융 무지랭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과였는데 숫자에 약해요. 은행에서 일해본 적 없고 또 친척 중에는 은행원도 계시지만 제가 가족도 손절한 마당에 친척이랑 연락이 되겠습니까? 아무튼 제가 같은 불인이의 입장에서 제가 이해를 한 만큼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또 가방끈 긴 사람들, 전문가들 알레르기가 있잖아요. 뭔 말씀을 하시는데 아, 못 알아듣겠어요. 아무튼 제가 이해한 만큼만 말씀을 드린다 이거죠. 이악 물고 빨리 갚으실 건 말곤 제 알 바는 아니지만요. 일단 들어보세요. 집을 살 때 일단 억대의 돈을 빌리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빚을 갚아야 하는데 그 기간이 굉장히 짧다면은 매달 나가야 하는 돈, 그러니까 원리금이 굉장히 크겠죠. 뭐 우리가 뭐 BTS, 블랙핑크 이런 연예인도 아니고 성공한 사업가도 아니고 그냥 죽지 못해 살잖아요. <laughs> 그 정도로만 버는 소시민인데 이렇게 기간이 짧아버리면은 내 월급보다 대출금이 어마어마하게 크단 말이에요. 한 달에 1,000만 원씩 못 갚잖아요. 그럼 감당이 안 되겠죠? 반대로 기간을 아주 길게 뽑으면 뽑을수록 내 월급 안에서 감당이 가능하다 이거죠. 내가 저축도 하고 뭐 생활비로도 쓰고 애 교육비로도 쓰고 그럴 수 있단 말이죠. 대신에 조건은 돈을 오래 빌리는 만큼 이자를 내야죠. 그것도 내기 싫으면은 이제 내 월급을 차곡차곡 모아야 되죠. 10년, 20년, 30년, 40년 이 평생도록 현금을 모아가지고 집을 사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통상적으로는 월급이 오르는 속도보다 집값이 오르는 속도가 더 빨라요. 물가도 엄청 오르잖아요. 뭐 집값이 앞으로 폭락한다, 한국 망했다, 뭐 아파트값 반토막 난다 그래도 우리가 또 반토막 나도 살 돈 없죠. 이거 내 얘기죠. 그러니까 대출이 무섭고 대출 이자가 아깝다 그러면은 내 월급만으로 집을 사야 된다는 얘긴데, 그 돈 모을 때까지 계속 임대로 살면서 애 전학시키고 이사비 복비 내고 집주인한테 갑질당하고, 나는 전세에 당연히 연장해 줄 줄 알았는데 집주인이 나가라대? 나는 예상이 없던 건데? 그럼 나가야 돼요. 막상 나가려고 하니까 이 보증금을 들고 갈 데가 없어. 그리고 막상 우리가 저금을 열심히 한다고 쳐도 생활비가 많이 드니까 실제로는 돈을 많이 못 모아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있잖아. 화폐 가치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떨어져. 그러니까 그거는 말하자면 물가가 오른다. 애호박 3개 사면 최저임금보다 더 크잖아요. 옛날에 애호박 엄청 쌌어요. 이렇게 내가 10년, 20년, 30년, 40년 돈을 모았는데 이 화폐 가치가 떨어져가지고 집값은 저 멀리 내가 닿을 수 없는 곳에 가버린 것이죠. 안드로메다 같은 곳으로. 그러니까 내가 소득이 높지 않는 한 몇십 년 동안 저금해가지고 집을 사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냥 내가 감당 가능한 선에서 이자 그거 내고 좀 호구 좀 당하고 집 사면 돼요. 안 사겠다면 내가 강요는 안 하는데 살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죠. 집 없는 서름 20년, 30년 당하고 그러고 살래? 아니면 이자 내고 그냥 빨리 집주인이 될래? 뭐 집값이 폭락한다는 그 분들은 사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활동하시고요. 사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사고 싶은 사람. 그런 분과 얘기를 하고 싶다 이거죠, 저는. 그러니까 이 대출을 상환하는 기간이 엄청 길면은 오히려 소득이 낮은 사람한테는 내 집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요즘에 DSR이라고 뭐라고 뭐라고 떠들잖아요. 이게 또 어려운 말이 나와가지고 뇌가 체할 것 같은데 저도 체하겠어요.
뭐 뉴스 같은 데서 DSR을 풀지 않으면 LTV를 80으로 풀어줘도 소용이 없다느니 어쨌다느니 대출 받기가 힘들다느니 그런 소리를 얼핏 들으셨을 거예요. 이 DSR이 뭐냐면은 나도 별로 알고 싶진 않은데 알아야 돼. 그 뜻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뭐 이런 건데, 나 대가리 아파. 나 진짜 저를 웃겨서 영상 보는 거지 저한테 가르침을 받으려고 보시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뇌를 적게 사용하고도 이해가 가게끔 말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있어요. 연봉이 얼만데 빚도 좀 있고 대출을 받으려고 하죠. 주담대를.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빌린 돈 이자 원금을 갚을 능력이 있냐 그거를 따져가지고 갚을 능력이 없으면 너는 대출 안 내준다 이런 거거든요. 혹시 너 신용대출, 학자금 대출, 자동차 할부, 카드론 이런 거 있니? 너가 보니까 연봉이 너무 적은데 빚이 많네? 너는 주담대를 많이 못 내줘. 너 못 갚을 것 같아. 꺼져. 대출을 쉽게 안 내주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은 현금이 많은 사람, 현금 부자 아니면은 연봉이 존나 많아. 한 1억 받아. 이런 사람들만 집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봉이 낮은 사람은 나 집 좀 사게 해주세요. 제가 앞으로 투잡 뛰고 허리를 졸라 매가지고 갚을 수 있습니다. 대출 좀 해주세요. 울어도 대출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평생 남의 집에서 세를 살아라. 근데 여기서 이자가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만약에 주담대 만기가 늘어난다면, 그러니까 최장 30년이던 거를 40년, 50년 이렇게 풀어줘 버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쪼개서 갚잖아요. 그러니까 기한이 길수록 매달 나가는 원리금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얘 월급으로도 널널하게 빚을 갚을 수 있네? 그러니까 주담대 한도가 많이 나오는 거죠. 30년 만기일 때보다 40년 만기일 때가 대출이 더 많이 나온다. 한도가 더 많이 나온다. 연봉이 작아가지고 집을 살 수 없었던 사람도 뭔가 희망이 보인다 이거죠. 이 대출 기간이 늘어나면은. 근데 은행 입장에서도 대출 막았으니까 근데 장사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돈 없는 놈들도 옛날에는 대출 잘 받았는데 이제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40년, 50년짜리가 나온 거거든요. 이게 되게 복잡한데 자세한 거는 각종 언론 기사와 유튜브 블로그 이런 거를 참고하시고요. 제가 또 가방끈이 짧은 유튜버로서 수학 고자이기도 하고요. 내가 상환 기간을 10년이 아닌 30년으로 한 이유는 부담스럽잖아. 에라 모르겠다. 이자는 모르겠는데 30년으로 하자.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진짜로 매달 원금하고 이자가 나가는데 어디서 월세 사는 거보다는 싸게 사고 진짜로 월세 막 100만 원, 150만 원 이렇게 내는 사람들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 돈을 내느니 차라리 원리금 갚는 게 낫다. 대출 받아가지고. 대신 30년으로 해놓으면은 이자를 많이 내야죠. 그러면 길게 끊을수록 은행만 배가 부르는데 아주 그냥 호구짓 하고 있네, 맨날 똑똑한 척 하더니, 예, 그러실 건데, 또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있죠. 아까 언급했던 것처럼 현재의 10,000원하고 30년 뒤에 10,000원은 가치가 달라요. 내가 갚아야 될 원리금이 지금보다 싸다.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다. 근데 30년까지 생각할 필요도 없거든요. 그 전에 갚아도 됩니다. 대출 받고 한 3년 있다 갚으면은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고, 이건 뭐 대출마다 다르겠지만 대체로 그렇고, 빚을 빨리 갚는다고 해서 은행이 나를 고소해서 경찰이 잡아가지 않아요. 일단 서류상으로는 길게 뽑아놓고 내가 갚고 싶을 때 갚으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30년, 40년, 50년 대출 노예 드립은 이제 뭘 모르고 하는 소리죠. 대출을 안 받아봤거나. 그리고 또 중요한 점, 우리나라는 대체로 어디 시골집, 할머니네 집 있잖아요. 그런 집 아니고서는 한 집에서 10년 이상 살지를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집에서 7년 정도 살다가 아, 팔아? 팔거나 아니면 전세를 주거나. 그 얘기는 대출을 내가 갚는 게 아니라 내 집을 구입한 다음 집주인이 갚는 거고, 아니면은 전세에 들어오는 사람, 그 세입자가 갚는 거예요. 내가 갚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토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7년 안에 갚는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30년, 40년, 50년 금융 노예가 되는 건가요? 아니라 이거죠. 그리고 돈 좀 만지는 사람들은 그거 대출 안 갚고 그 돈으로 뭘 하거든요. 근데 나는 대출이 너무너무 싫고 나의 정신적인 평화를 위해서 신경안정제로서 돈을 빨리 갚아야겠다. 그럼 갚으세요. 아무튼 노예 드립은 이제 그만하고 할머니 될 때까지 갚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소득이 적은 사람이 있어요. 대부분 그렇죠. 이자가 아깝다고 돈 한 푼 더 내기 싫어가지고 평생 무주택으로 살겠느냐, 아니면은 이자 좀 뜯기고, 응? 내 집 마련을 할 것이냐. 하면 나는 호구 당하고 그냥 이자 내고 내 집을 사겠어요. 그 집에서 살 수 있잖아요. 남의 집 말고. 대신에 조건은 너무 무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 내 형편에 맞춰서. 근데 빚을 언제 갚네 마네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집을 찍어놨는데 대출이 나오느냐 안 나오냐가 그게 제일 관건이거든요. 근데 영끌도 능력인 게 연봉이 낮으면 DSR 아까 말한 거 그것 때문에 영끌이 안 돼요. 지금은 저소득층이 대출을 이빠이 땡기고 싶어도 못 땡기는 상황입니다. 옛날에는 주담대 껴가지고 신용대출 플러스 해서 집을 샀는데 지금은 신용대출 받으면은 주담대 한도가 안 나온다고 하거든요. 또 신용대출은 만기가 짧잖아요. 주담대는 몇십 년인데, 그래서 집을 사고 싶으면 신용대출부터 해결을 해라. 근데 제가 신용대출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태어나서. 그래서 잘 모르지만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돈 좀 만진다는 아줌마 아저씨들이 주담대는 갚는 거 아니다. 응? 그 돈으로 투자해야 된다. 돈이 일을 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그런 말을 하면은 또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아는 사람 누구가 빚으로 투자했다가 존망했다. 투자에 실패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암 생겼다. 뭐 그런 경우도 있겠죠. 빚을 갚는 대신에 투자를 선택할 때 이제 전제가 대출이자 내는 것보다 내가 투자해서 버는 수익이 더 많아야겠죠. 방구석 워렌 버핏 코스프레 하다가 나락을 가기도 하죠. 이런 워렌 버핏 병에 걸린 사람들이 저축을 아주 혐오하거든요. 근데 손해를 보면 아, 저축이 차라리 선녀다. 빚을 갚는 게 선녀다. 아무튼 제가 남의 인생 책임질 거 아니니까 투자를 해라, 빚을 갚아라, 이렇게 뭐라고 뭐라고 추천 못 드리는데, 저는 이사 갈 때 뭐 매도를 하든가 아니면 전세를 구하든가 해가지고 그걸로 퉁칠 생각입니다. 근데 자신의 성향상 재테크 이런 거 모르겠어. 대가리 아프고 주변에 뭐 재테크 한다고 깝쳤다가 돈 까먹은 인간들 많다고 전혀 나는 그럴 생각이 없다. 그러면은 빨리 갚고 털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빚을 갚겠다고 아둥바둥 삼각김밥 먹으면서 투잡 쓰리잡하고 스트레스 이빠이 받고, 근데 이럴 필요는 없다. 야, 우리가 또 사람답게 살아야지 행복하게. 근데 내가 대출 때문에 너무 힘들다, 사는 게 힘들다 그러면은 애초에 자기 스펙에 안 맞게 너무 비싼 걸 지른 거 아닌가 싶고요. 그 와중에 답이 없는 인간들은 대출은 쬐금쬐금 갚으면서 뭐 자꾸 사재껴, 뭐 지르고 뭐 저금도 안 하고 이런 사람들. 예. 그리고 다른 대출이랑 착각하시면 안 되는데, 제가 오늘 말하는 대출은 주택담보대출이거든요. 근데 다른 대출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돈이 생기는 대로 빨리빨리 갚아야 한다고 합니다. 신용대출, 카드론, 학자금 대출 이런 거 저는 주담대 말고는 이런 빚이 하나도 없거든요. 자랑은 아니고 저 신용카드도 안 써요. 그리고 또 투자를 하랬더니 자기 자신에게 투자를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필요한 몸뚱이를 치장해 보겠다고 가방 사고 성형하고 연예인도 아니면서 네가 무슨 블랙핑크 제니냐고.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돈지랄입니다. 이게 소비한 거예요. 아무튼 대출에 대해서 오해를 하신 분들 30년, 40년, 50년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때까지 대출이나 갚는 인생 살다가 골로 간다는 건 아니라는 거, 이건 오해입니다. 오해하지 말고 집값 저렴할 때 줍줍 하시고요. 지금 제가 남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내가 일단은 대출이 잘 나올지를 모르겠거든요. 여러분들 괜히 사업한다고 깝치지 말고 엄청 잘 버는 거 아니면은 직장 생활 하는 게 대출 받을 때는 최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코가 석자예요.